소파 위에 던져줘봐. 휙 던져줘봐요. 가질러 가봐봐. 자네가 손대봐.
음, 킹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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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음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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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갖고 와야 돼. 갖고, 오, 어디가 없어.
어머, 어떡해. 어휴, 뭐 던져줬어. 던져줘봐, 소파 위에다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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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지금 굴러갔다고 쳐다본 거 봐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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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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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이제 저거 갖고 놀아주라고.
어.
어, 어, 가자, 가자, 언니 가자, 언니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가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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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. 어? 어디 갔, 어디 갔, 어디 갔어, 어디 가? 야.
어? <laughs> 야, 내가 너하고 지금 너무 군번이야 지금?
잘, 잘 마음대로 안 돼.
아, 맞았다. 맞았다. 하나, 둘, 셋. 아, 잘 받아.
밀어불잖아. 떨어뜨려 물어 밀어불어.
어?
떨어지라고 밀어본다니까.
하나, 둘. 저, 저, 저.
봐봐, 휙 던져본다 또.
응, 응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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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하나, 둘, 셋. 어? 저, 저, 저.
손대지 말란가.
이건 안 된다. 자. 하나, 둘, 셋, 넷. 훗! 훗! 어, 어, 어. <laughs> 자, 으이, 자, 어, 자.
잘 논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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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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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하나, 둘, 셋. 어. 잡아, 잡아, 자, 자, 자. 어, 잡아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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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하나, 둘, 셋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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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자,
정신 못 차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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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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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?
하나, 둘.
가 정신 못 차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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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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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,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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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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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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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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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
아유, 웃긴다. 그만해, 이제 화났어. 그만해, 그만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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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, 자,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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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,
그만해, 이제 화났다니까.
자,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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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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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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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
이제 칼 놔둬봐. 이제 화났어. 이제 물어 뜯어야 돼.
잡아, 잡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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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칼 놔둬봐. 이제 화났어. 그만하래.
자, 자,
그만해. 그만해, 그만해.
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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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하나, 둘, 셋. 가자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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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화나 또.
네. 저, 저, 저,
화났어.
저, 저, 가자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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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하나, 둘, 셋, 넷, 후. 하나, 둘, 넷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저, 저. 이 공을 제일 좋아하구만.
못 참으니까 성질났어 지금.
아이고, 나도 힘들어. 이제 안 할래. 안 할 거야.
그만해 이제. 너무 많이 찍었어.
강, 아, 강, 강. 아, 하나, 둘, 하나, 둘, 으차, 자,
엄청 화났어 지금.
으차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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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라 준디?
응. 던져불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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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응, 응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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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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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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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하지 말래, 하지 말래, 하지 말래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너 때문에 힘들다. 없다.
야, 놀면 소화돼. 한참 놀면 소화돼.
없다. 없다.